중국이 앞으로 5년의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바로 들어가 보죠.
최고 지도부가 모여서 15차 5개년 계획 초안을 승인했습니다.
이 계획은 2026년부터 2030년까지 중국의 방향을 설정하는 청사진이에요.
자, 그럼 구체적인 전략은 뭘까요? 계획에 뭐가 담겼는지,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보죠.
첫째, AI나 양자 컴퓨팅 같은 핵심 기술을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둘째, 소비와 투자를 늘려서 중국 내수 시장을 더 탄탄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셋째, 신에너지 시스템 구축과 탄소 중립 달성, 즉 녹색 전환의 속도를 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 현대화와 국가 안보 시스템 전반을 강화하는 걸 최우선으로 삼았어요.
근데 왜 하필 기술과 내수 강화에 이렇게 집중할까요? 경제적, 정치적 이유가 다 있습니다.
중국은 이제 질적 성장으로 방향을 틀고 첨단 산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걸 뒷받침하기 위해서 전략적인 첨단 기술 분야에 막대한 정책 자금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이 우선순위 변화인데요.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반응으로 보이죠.
이런 경제적인 목표는 사실 공산당의 정치적인 목표와 아주 깊이 연결돼 있어요.
결국 강한 공산당이 있어야만 중국 경제가 발전하고 안정될 수 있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이번 회의에서 시진핑 주석의 후계자는 거론되지 않았고 반부패 운동은 계속됩니다. 권력이 더 공고해진 거죠.
자, 그럼 이게 다른 나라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살펴볼게요.
계획의 어조를 보면 세계 무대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키우려는 자신감이 엿보입니다.
특히 기술 자립은 미국의 압박에 대한 직접적인 맞대응이라고 볼 수 있죠.
한마디로 중국이 미국과의 길고 구조적인 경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중국은 새로운 경쟁 시대를 대비해서 내부부터 힘을 키우고 있다는 거죠.
중국이 이렇게 안으로 힘을 다지는 동안 세계는 정말 둘로 나뉘게 될까요?